스드메준비 알뜰하게 하기 위해서 이 시간에도 정보를 찾는 분들한테 말씀드릴게요. 웨딩드레스 만드는 업체 가면 싸요. 물론 양심 있는 업체에 한해서 하는 얘기죠. 제가 우리나라에서 웨딩드레스를 제일로 잘 만든다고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어? 오비에스 경인방송에 엄청 많이 나왔습니다. 그 방송 피디들이 실력도 없는 사람 찾아가가지고 실력을 둔감시키지 않아요. 어차피 피디들이 나한테 돈 받고 한 것도 아니고 진짜 전문가를 찾아와서 선생님 이런 프로가 있는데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해서 제가 허락해서 방송한 건데, 우리나라에서 나처럼 실력을 갖춘 사람, 웨딩드레스 하는 사람 몇 명이나 될까요? 여러분이 아는 사람 한 사람도 없죠. 근데 우리나라에서 웨딩드레스를 제일로 잘 만드는 고수가 스드메 패키지는 전국 최저를 받고 있습니다. 이 업체보다 잘하는 데가 어디죠? 난 나보다 잘하는 데는 없다고 봐요. 왜? 가격을 삼분의 일만 받잖아요. 스드메 패키지 비용이 왜 비싸질까요? 스드메 패키지 원가라고 아세요? 웨딩드레스 제일로 나쁜 거 포함, 메이크업 제일로 실력 딸리는 초보 포함, 스튜디오 업체별로 돈이 틀리기 때문에 스튜디오 업체는 등급이 아니고 시설이죠. 포함, 본식사진 원판 스냅 포함, 부케 턱시도 포함해서 원가가 백만 원이라고 봤을 때 웨딩 컨설팅에서 삼십만 원을 남기겠죠. 그러면 백만 원짜리 풀 저기 스드메 패키지는 계약하면은 너무 드레스 상태가 나쁘고 메이크업이 딸리기 때문에 업그레이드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 최소 이게 이제 이백만 원이나 삼백만 원 될 거예요. 여기다가 도우미 비용 아무리 싸도 두 번에 십오만 원, 삼십만 원, 더 비싸면 오십만 원. 여기다가 스튜디오 원본 씨디 어디 가나 삼십삼만 원, 웨딩드레스 투어비 어디 가나 오만 원, 피팅비 진짜 선택하지도 않을 나쁜 드레스 세 벌에 오만 원. 이렇게 해서 보통 도우미 비용 같은 거 포함해서 결혼한 날까지 삼백만 원에서 사백만 원이 기본이에요. 삼백만 원짜리 패키지를 받으면 웨딩 컨설팅에서 가져가는 돈이 백삼십만 원 돈. 이 돈을 플래너나 컨설팅에서 다 갖는 게 아니고 반은 플래너 거, 반은 컨설팅 대충 이렇게 가져갑니다. 뭐 육 대 삼도 있고 칠 대 삼도 있고 오 대 오도 있고 있는데 어쨌든 대충이요. 그래서 스드메 패키지는 중간 유통 단계가 있기 때문에 백만 원의 수고비는 무조건 웨딩 플래너나 컨설팅한테 주고 시작하는 거죠. 여러분 직업도 마찬가지잖아요. 기본급이고 수당이 있듯이 또 여러분 회사에서 파는 물건도 천만 원이면 일억에 팔아야 되는 일이 벌어지는 거죠. 장사니까 어쩔 수 없어요. 하지만 라파엘 웨딩은 웨딩드레스를 만드는 곳에서 스드메 패키지에 필요한 웨딩드레스 같은 거를 직접 만들어서 제공하니까 중간 유통, 웨딩 플래너한테 가는 돈, 웨딩 컨설팅한테 가는 광고비가 빠지는 거죠. 그러니까 다른 데보다 백만 원 싸도 신상 웨딩드레스 입힐 수 있어요.
오띠모 웨딩에서 제공하는 프리미엄 패키지를 얘기해 볼게요. 제일 비싼 겁니다. 결혼식 날 프리미엄 웨딩드레스 신상 포장 무조건입니다. 그리고 메이크업은 아무리 바빠도 부원장님이 베이스 메이크업 마무리까지 해주는, 또는 원장님이 해주는 포함, 부케 턱시도, 스튜디오 촬영 포함, 풀 패키지. 여기다가 본식사진 원판 포함, 스냅 포함. 여기다가 도우미 비용 두 번, 스튜디오 원본 씨디, 웨딩드레스 피팅비까지 해서 결혼하는 날까지 백구십구만 원. 현실입니다. 여기다가 신부님들이 왔는데 웨딩드레스 마음에 드는 게 없어. 그러면 정상적으로 이십만 원에서 백만 원을 주면 아무도 안 입었던 웨딩드레스, 나만의 드레스를 만들어서 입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라파엘 웨딩은 풀 패키지 최고 명품이 삼백만 원 안에 될 수 있어요. 또는 드레스 욕심이 굳이 맞춤까지는 필요 없으면은 이백만 원이면 할 수 있는 거고, 또 진짜 스몰 패키지로 어, 스튜디오 촬영은 한 시간만 해서 모바일 청첩장만 쓸 거야 하는 업체들은, 아니 신부님들은 결혼하는 날까지 백육십구만 원이면 돼요. 여러분, 꼭 이 얘기하고 싶었어요. 요즘 당당치킨 홈플러스에서 삼천 원짜리 또는 사천 원짜리 닭을 사서, 닭도 이제 사이즈가 여러 가지 있잖아요. 뭐 구 호, 팔 호 이런 식으로. 홈플러스에서는 좀 큰 걸 쓰나 봐요. 원가 예를 들어 사천 원짜리 닭을 튀겨서 직접 매장에서 튀겨서 소비자들한테 만 원도 안 되는 뭐 칠천 원, 팔천 원, 뭐 이렇게 구천 원에 이렇게 팔아서 히트작이 됐잖아요. 그런데 프라인, 프랜차이즈, 어, 예를 들어 뭐 뭐뭐뭐 뭐 이런 업체들은 왜 이만 원 안 받고 닭을 줄 수가 없어요, 우리한테? 왜? 유통비가 중간에 엄청 많이 들어가는 거잖아요. 이 사람들은 유통비 때문에 돈을 아낄 수가 없는 거예요. 물론 홈플러스는 닭에서 오백 원만 남아도 이익이죠. 어차피 홈플러스로 사람들을 끌어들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오백 원만 남아도 엄청 많이 남는 장사가 되니까 그렇게 해주겠지만, 일반 치킨집에서는 그렇게 못 해주잖아요. 스드메 패키지가 똑같은 구조예요. 이 웨딩 컨설팅에서 웨딩드레스샵, 메이크업샵, 스튜디오, 본식사진에서 원가를 가져가는 겁니다. 백만 원에. 백만 원에 가져가서 그걸 파는 거예요. 살을 붙여서. 그래서 시중에는 백만 원짜리 패키지가 없는 거예요. 여기서 웨딩 컨설팅에 삼십만 원 남기고 일을 하겠습니까? 최소 오십에서 백만 원 남겨야 되니까 이백만 원짜리 패키지가 만들어지고 도우미비용 기타 등등해서 삼백만 원이 제일로 나쁜 패키지예요. 여기다가 신상 웨딩드레스 업그레이드하고, 여러분이 웨딩드레스 투어 가보세요. 입, 입을 만한 드레스가 포함되어 있는지. 웨딩 플래너가 신부님 웨딩드레스 한 군데 가면 디자인이 단조로워서 도움이 안 되니까 세 군데 가서 입어보세요. 그러면 다양해서 그 중에서 선택하면 됩니다. 이거 거짓말이에요.
세 벌, 세 벌, 세 벌, 아홉 벌 입어보고 계약할 사람 백 명 중에 열 명도 안 돼요. 남자 성향을 가진 열 명이야 드레스 수준 안 따지고 이건 됐어요 하겠지만 여성미를 강조하는 사람들은 그 드레스 안 입어요. 어차피 투어비, 피팅비 십오만 원 낭비하는 거고 여기서 수입 중고나 수입 신상에 들어가서 최소 오십에서 몇백만 원 추가비를 내고 하는 게 스드메입니다. 그래서 웨딩 플래너가 세 군데 가라는 거는 광고비라는 게 있어요. 분명히 광고비를 내야 손님 보내주니까 그거는 뭐 여러분이 뭐라고 항의할 수 없는 부분인 게 분명히 여러분들 같으면 똑같은 입장이면 광고비 안 받겠어요? 광고비 해줘가지고 그 사람들은 그냥 드레스만 입혀서 돈 버는 건데 당연히 그런 수고가 필요하고 수고비가 나가야 되죠. 그건 인정합니다. 인정하지만 우린 그런 절차가 없다는 거죠. 세 군데를 가라는 것은 한 군데당 십에서 십오만 원 광고비를 받으니까 세 군데 가니까 사십에서 최소 삼십에서 오십만 원의 이익을 웨딩 플래너가 취하는 겁니다. 패키지에서 남기고 투업에서 남기고 피팅비에서 남기고 뭐 기타 등등 어쨌든 뭐 피팅비는 이제 업체가 갖는 거겠지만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웨딩드레스 샵을 갔는데 입을 만한 드레스는 세 군데 가는데 어차피 패키지에 포함되는 드레스 너무 나쁘니까 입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신부가 열이 받죠. 어, 피팅비까지 내고 이렇게 투어까지 왔는데 그러면 업체에서 막 수입, 수입 중고 보여주고 신상 보여줘서 얼렁뚱땅해서 몇백만 원 바가지 바-, 쓰는 건데 우리 남자들이 따라다니면 바가지 쓰기 쉽죠. 남자들은 신부가 하자면 그냥 응 해줘야 되니까. 근데 신부 혼자 가면 바가지 안 써요. 신랑하고 상의해야 되기 때문에. 왜? 신랑이 삐치거든요. 그래서 스드메 준비는 당당치킨하고 똑같습니다. 어떤 업체 갔을 때 오리지널이고 어떤 업체 갔을 때 싼데 실력이 있는 웨딩드레스 샵이 어딜까? 토탈 웨딩샵 라펠 웨딩이잖아요. 오띠모 웨딩이잖아요. 상호가 오띠모도 됐다 라펠도 됐다 헷갈리죠. 종교적인 신념이죠. 라펠 웨딩을 하면은 싸게 해도 욕을 안 하는데 오띠모 웨딩 하면서 싸게 하니까 욕을 해요. 웨딩드레스 만드는 업체가 저렇게 싸게 받으면 어떡하냐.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 상호를 쓰는데 오띠모 웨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웨딩드레스 만드는 샵이 웨딩 플래너한테 웨딩 컨설턴트한테 주는 광고비가 없으니까 스드메는 가장 잘할 수 있고 더군다나 저는 재능기부 오십 퍼센트 싸게 하는 업체니까 여러분이 가장 편하게 기댈 수 있는 곳은 라펠 웨딩이 유일하다고 저는 장담하고 있고 저하고 스드메 계약하신 사람 치고 피해본 사람 없잖아요. 그래서 웨딩드레스는 이렇게 만드는 업체가 스드메 가장 잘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 스드메 홈플러스 당당치킨 사건하고 스드메 패키지는 똑같다. 원청과 하청 관계, 웨딩드레스 만드는 사람이 직거래를 하면 그렇게 싸다는 거 잊지 마시고 그리고 웨딩드레스 투어를 갔을 때 웨딩드레스 내가 입는 웨딩드레스 어떻게 선택해야 되는가? 일 차, 이 차, 삼 차가 좋습니다. 스드메 패키지 상담하기 전에 어떤 드레스가 포함되는지 한번 입어보고 그 드레스를 포함시켜서 계약을 하되 내가 결혼 두 달 남겨놓고 드레스를 고르고 싶은데 살 빼고 기타 등등해서 두 달 남겨놓고 뺄 건데 그럼 두 달 있다가 입혀주는 조건이 지금과 어떤 조건인지 그걸 꼭 계약서에 사인한 다음에 누셔서 나중에 피해 안 보셔야 되고 최종적으로 결혼 오 일에서 십 일 전에 마지막 드레스 가봉하러 가야 돼요. 내 드레스가 바뀌었는지 너무 오염이 묻었는지 너무 허름해졌는지 또는 웨딩 컨설팅 웨딩 플래너가 웨딩드레스 샵에 내 드레스 가격을 입금을 안 해줘가지고 웨딩드레스 샵에서 내 드레스를 못 입게 해주는 건지 이거를 최종 점검하셔야 됩니다. 요즘 어떤 뉴스를 보면 웨딩드레스 그 업체가 어, 웨딩 컨설팅이 부도나면서 돈을 못 받아가지고 신부님들이 이중으로 돈을 치르고 일단 웨딩샵한테 돈을 낸 다음에 결혼하고 나서 이제 소송을 걸거나 하는 일이 벌어졌는데요. 작년에 후기글 십만 개 있다는 업체가 부도났습니다. 제가 또 강조하고 싶은 거는 요즘은 어떤 업체든지 좋은 업체를 선택하기 참 어려운 게요. 이 마케팅 방법 좋은 얘기죠. 돈을 아껴봐라. 포인트 적립해서 이거 좋은데 여러분이 패키지 너무 싸구리 패키지에 드레스가 너무 나쁜 거 포함시켜가지고 스드메 패키지를 삼백만 원에 계약을 했는데 도우미 비용까지 다 해서 그래서 포인트 한 번 올릴 때마다 삼만 원 주니까 열 번에서 삼십만 원, 백 번 해가지고 삼백만 원을 깎아주기로 했는데 그럼 스드메 패키지를 제로로 해야 되는 거잖아요. 제로로 해야 되는데 왜 돈을 내고 해야 됐을까? 어차피 여러분이 웨딩드레스 피팅 가고 기타 등등 하면서 스튜디오 가고 뭐 메이크업실에서 추가비까지 해서 엄청 비싼 업그레이드 비용을 낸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공짜란 패키지가 결국은 삼백에서 오백만 원 추가비를 내고 해야 되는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스스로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신상 웨딩드레스가 포함되어 가지고 뭐든지 오리지널로 포함되어 가지고 삼백만 원 견적해서 삼백만 원 차감받으면 무료인데 삼백만 원 차감받았는데도 삼백만 원 들어갑니다. 이거는 원숭이죠. 우리가 돌 던지면 원숭이가 바나나 따가지고 그랬는데 던지는 논리잖아요. 똑같습니다. 여러분 이제 오히려 좋은 업체 찾기가 힘들어졌어요. 모든 신부님들이 포인트 밖에서 좋은 걸 올리니까 한복샵을 찾아봐도 다 좋은 걸 올라오고 메이크업샵을 올려도 다 좋은 걸 올라가니까 이 중에서 진짜는 다섯 개밖에 없는데 나머지 구십오 개는, 구십오 개는 다 가짜 후기잖아요. 작년에 십이월 달에 부도난 업체가 뭡니까? 십만 개의 값, 십만 개의 회원이 있고 십만 명의 회원이 있고 십만 개 후기가 자랑하던 업체가 왜 하루아침에 이, 내년에 결혼할 사람 미리 돈 챙겨쓰고 땡겨쓰고 땡겨쓰다가 결국 부도내가지고, 어? 팔백 명인가 뭐 삼백 명한테 피해를 줘가지고 아직도 소송하고 있는지 생각해보세요. 어차피 그래서 여러분이 내 결혼식 비용 피해 안 보려면 결혼 오 일 전에 내 드레스가 플래너들이 돈을 입금시켜줘서 결혼하는 날 내 드레스가 정상적으로 나오는지 바뀌었는지 사진도 못 찍고 한 사람들은 더군다나 확인해야 되겠죠. 이래서 결혼 오 일에서 십 일 전에 체크해야 된다는 것 꼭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 메이크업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메이크업은 모든 사람들이 후기를 좋게 올리기 때문에 그 나쁜 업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데 메이크업 원장들이 나처럼 동영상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메이크업 정보를 안 줍니다. 왜냐면 정보를 주면은 싸구려 패키지 한 사람들은 다 저기 웨딩 컨설팅이나 플래너한테 항의를 하기 때문에 웨딩 원장님들은 가장, 메이크업 원장님들은 가장 말할 수 없는 직업이에요. 왜냐면 자기가 고급 손님만 받으면 원장, 부원장만 데리고 하면은 문제가 아무것도 없어요. 원장, 부원장이 메이크업에서는 이 동네에서 최소 십 년 잔뼈가 굵고 한 업체 들어가면 일 년에서 오 년 근무해주는 원장이나 부원장하고 근무하는 곳은 클레임이 걸릴 수가 없어요.
뜨내기 원장들도 있어요. 어디 가서 삼 개월을 못 벌리는, 못 버티는 실력이 딸려가지고 여기저기 맨날 옮겨다니는 원장들 빼놓고는 그런 사람이 열 명 중에 한두 사람 있죠. 그 사람들 빼놓고는 거의 잘한단 말이죠. 이 사람들이 베이스 메이크업 깔아주면서 메이크업 해주는데 무슨 불만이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단 신부가 나는 어떤 패턴 어떤 패턴 미리 상담을 통해서 결과가 이루어질 경우에 불만이 없지만 신부 의견이 하나도 없고 이뻐요 안 이뻐요 해서 이뻐요 나가는데 친구 말 듣고 뭐 메이크업이 올드하니 뭐 진하니 뭐, 뭐 너 메이크업 안 한 거니 이런 식으로 말하니까 신부들이 항의하는 거, 이거 클레임이 아니에요. 신부님들이 충분히 메이크업 원장들하고 상의를 해야 돼요. 나는 어떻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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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메이크업 원장님이 어떻고 어떻고 상담해줘서 그 결과를 가지고 메이크업 들어가야 되는 거 맞아요. 그런데 메이크업 원장님들이 진실을 말을 못하는 게, 여러분이 예를 들어 웨딩 패키지를 하기 위해서는 웨딩 컨설팅을 찾아갑니다. 그럼 컨설팅에서 플래너를 배정받아서 플래너가 상담해줘서 계약을 할 텐데, 이 플래너가 나처럼 신부님 메이크, 어, 어, 스드메 패키지를 잘하기 위해서는 최소 실장급이 베이스 메이크업 마무리해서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가격이 비쌉니다. 그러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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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랫사람들이 베이스 깔고 메이크업하고 마무리만 팀장이나 실장님이나 부원장이나 원장이 해줘도 문제 없습니다. 이 꼬시는 말에 혹해가지고 이제 촬영 메이크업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촬영하고 나서 메이크업 마음에 안 든다고 클레임이 들어오는 건데, 여러분이 용도를 몰라서 그래요. 용도가 스튜디오 촬영할 때는 좀 진하고 결혼할 때는 좀 부드러운 게 맞는 건데, 이것도 메이크업 원장들하고 상의를 해서 좋은 결과가 나오는데 이것까지 알고 상담하는 신랑도 없고 신부도 없고 또 메이크업 하는 분들도 이걸 다 알려주는 사람이 없어요. 혹시 클레임 걸릴까봐 말을 조심하게 되니까 이런 데서 오는 결과지가 클레임인데, 메이크업만 주야장창 오 년 이상 하면 클레임 하나도 안 걸립니다. 그리고 메이크업의 가장 문제가 뭐냐면요, 결혼하는 날 메이크업이 중요하죠. 촬영할 때는 어떻게 대, 어떻게든지 뭐 사진 찍어도 그대로 안 나오니까 커버가 된다 쳐도요, 결혼하는 날은 우리가 강남역이나 터미널 같은데 또는 버스에 러시아워 때 버스 타거나 지하철에서 내려보세요. 탈 수 있습니까? 맘 놓고 계단을 맘 놓고 올라갈 수 있습니까? 지하철 문 열자마자 그, 그, 저 출입구까지 그 나가려면 시간이 엄청 걸리죠. 다른 사람 나가야 되니까. 메이크업이 똑같아요. 메이크업이 저 앞에 있는 사람은 새벽 네 시부터 해서 몇 시 결혼이니까 빨리 해서 나가야 되는 거고, 나는 뒷손님이니까 뒤에서 나가야 되는데, 내가 이제 메이크업이 꽝 된 거예요. 꽝 됐는데 누군가가 고쳐줄 사람이 없어. 왜냐면 우리나라 결혼 문화가 오전에, 오전에 메이크업해서 이제 열한 시부터 시작해가지고 오후잖아요. 신부님이 저녁 결혼이 문제 없지만 이, 이런 이제 정상적인 결혼은 난리가 난 거죠. 내가 메이크업 마음에 안 들어서 미치겠는데 나를 손봐줄 사람이 없어요. 다 원장들도 다른 스케줄 때문에 다른 사람 만지고 있는데 내가 불만이 있어서 큰 소리 치면 다른 신부들한테 내가 욕먹어요. 어, 나도 해야 되는데 저 신부 저러고 업무 방해하면 우린 뭐야. 우리나라 사람들이 남의 일에는요 야박할 정도로 야속하게 말하거든요. 자기 위주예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결혼이니까. 그래서 결혼 메이크업은 왜 등급을 보장받아야 되냐면 바로 이게예요.
잘하는 사람은요, 아무리 신부님이 마음에 안 들어도 팔십 퍼센트 마음에 들기 때문에 붓질 한번, 볼터치만 한번 들어가도 마음에 들어요. 입술 색깔만 바꿔도 마음에 드는데 처음부터 밑에 사람들이 해가지고 엉망된 메이크업은요, 감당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돼서 메이크업은 잘하는 사람 보장받아야 되고, 메이크업 클레임에서 가장 심각하게 걸리는 게 헤어 부분이에요. 훅가시. 머리가 숱이 부족하거나 축축 처지는 머리는 훅가시를 강하게 놓아가지고 촬영 끝날 때까지 그 머리가 좀 보존이 돼야 되는데, 촬영 중간에 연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훅가시를 강하게 누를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없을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신부님들이 내 머리는 좀 처지는 머리 하면 강하게 누세요. 다른 건 연출이 부족해도 되니까 처진 머리 싫으니까 어떻게 해달라 이렇게 미리 얘기 안 하면 헤어는 늘 문제가 있어요. 클레임이 가장 많은 게 헤어입니다. 헤어는 아무리 잘하는 사람이어도 신부님하고 대화가 안 되면 클레임이 늘 삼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날 수 있는데, 물론 오띠모웨딩에서 진행하는 메이크업샵에서는 강남에서 삼십일 년 동안 내가 직영을 이십일 년 동안 했고 지금 이제 외부업체랑 삼 년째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세 번 외에는 그런 일이 없었습니다. 그 세 번도 내가 원장님들한테 충분히 얘기했습니다. 일단 훅가시는 많이 내보내라. 촬영하다 보면 처지니까. 우리가 결혼하는 날이고 촬영하는 날이고 샴푸만 쓰고 린스하지 말라는 얘기가 처질까 봐거든요. 그 우리가 그 정도 선수끼리 왜 그런 얘기를 하냐 해서 아직은 이제 요즘은 없는데, 어쨌든 이런 철저한 고객 관리 내지는 오띠모웨딩이 왜 삼십일 년 동안 강남에서 클레임이 없을까요? 이와 같은 지금 동영상에서 내가 상담하고 있는 이 내용을 우리 신랑 신부한테 내가 늘 얘기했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받아라, 저렇게 받아라. 메이크업샵에서 얘기와 챙겨주십시오. 또는 스튜디오 촬영 가서 왜 추가비 내야 되나? 이제 스튜디오 얘기할게요. 아, 메이크업 얘기 한 번만 더 하고, 메이크업은 혼주 메이크업은 십오만 원이고 혼주 메이크업은 여러분이 촬영 메이크업하는 그 업체에서 직접 얘기하면 됩니다. 그렇게 하고 예식장에서 혼주 메이크업 공짜라 하는 거는요, 예식장은 어차피 메이크업 하는 분들이 돈 받고 들어간 거기 때문에 공짜가 아닙니다. 기본은 예식장에서 나오지만 수당은 여러분들한테 챙길 겁니다. 엄마들한테. 왜냐면 메이크업 추가 엄청 나오거든요. 혼주 메이크업 추가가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아세요? 피스 꽂아서 오만 원, 모아서 오만 원, 그래서 십만, 이십만 원 추가 받는 건 기본이에요. 그래서 혼주 메이크업 무료라고 하는 데는 믿지 마시고, 우리가 라파엘이나 오띠모웨딩, 오띠모웨딩에서 거래하는 오띠모웨딩에서 거래하는 메이크업샵에서는 거의 십오만 원에 추가비 없이 하고 있다는 걸 참고해 주시고, 이제 스튜디오 촬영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스튜디오 촬영은 잘하는 데가 있고 못하는 데 있는데 시설 차이입니다. 여러분이 욕심을 많이 내면 한도 끝도 없고, 욕심을 안 내면 적당하게 또 샘플대로 나오기 때문에 샘플대로 찍어줄 겁니다. 스튜디오 촬영은 보통 일곱 시간 촬영, 메이크업, 촬영 드레스 고르고 기타 등등해서 일곱 시간 걸릴 거고요. 촬영할 때 여러분이 캐주얼이나 턱시도나 정장이나 많이 갖고 오셔도 됩니다. 시간 안에 에, 찍을 수 있는 건 찍어주고, 시간이 넘으면 오버타임을 이용해서 돈 더 내고 찍는 경우가 있는데, 어쨌든 많은 걸 가지고 와서 작가님한테 어떤 걸 찍으면 잘할까요 하는 거 선택해서 하는 게 좋을 거고요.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면, 보통 스튜디오 촬영 드레스는 촬영하는 날 아침에 고르는데 촬영 이모님이 거의 골라줄 겁니다. 어느 업체든지 그렇게 할 겁니다. 왜냐하면 촬영 드레스는 이쁜데 했다가 사진 잘 안 나오고 안 이쁜데 했다가 사진 잘 나올 수 있는 게 촬영 드레스인데 이모님들이 사진 작가의 성향을 잘 알기 때문에 잘 골라줄 거고요. 신부님들이 대여섯 벌 골라서 피팅해보고 그중에서 마음에 드는 거 두 벌, 미니나 파티 한 벌 이렇게 하는 거고요. 신랑 턱시도는 대부분 미리 안 입어보는 사람들은 이제 촬영하는 날 입어보게 되는 가능성이 많은데요. 그게 싫으면 본인 양복 갖고 오는데요. 업체가 제공하는 턱시도를 입고 결혼하고 촬영하는 사람들은 열 명당 두 명, 그리고 본인들이 갖고 오는 사람이 일곱에서 여덟 명은 맞춰서 본인들 갖고 옵니다. 이렇게 참고해 주시고, 그래서 이제 턱시도 선택 끝나고, 어, 촬영 드레스 고르면 메이크업샵 가서 두 시간 동안 메이크업하고 이동시간 삼십 분. 그래서 메이크업샵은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여러분이 원하는 패턴, 헤어, 메이크업 톤을 얘기해야 되고 설명 들어야 됩니다. 그래야 결혼할 때도 이렇게 해주는가요? 아니면 어쩌고저쩌고 원장의 말을 듣고 결혼할 때 제대로 상담받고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고 스튜디오 도착하면 스튜디오한테 여러분이 원하는 거 분명히 얘기해야 돼요. 일 년에 한두 명 없고 그런 신부님들이 있는데 스튜디오 촬영해놓고 마음에 안 든대요. 왜냐하면 자기가 원하는 컨셉이 없대요. 내가 볼 때는 자기가 선택해놓고 마음에 안 든다면 어떡합니까? 그리고 블랙머리 갖고 와서 사진 잘 나오길 기대하는 신부는 포기하세요. 본인 얼굴이 밝거나 피부가 하얗거나 하는 사람들은 문제가 없겠지만 이마가 지나치게 넓거나 얼굴이 길거나 얼굴이 각졌거나 눈이 짝짝이거나 이런 사람들 메이크업으로 커버해야 되는 부분도 있고 촬영해서 포토샵으로 커버하는 부분도 있겠지만 포토샵 안 하는 게 좋기 때문에 메이크업샵에서 미리 상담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사진 찍을 때 분명히 작가한테 얘기해야 돼요. 나 이런 이런 사진 때문에 여기 왔으니까 이렇게 찍어주세요 해야지 분위기가, 분위기가 하기외하다고 그냥 분위기에 묻혀서 촬영 끝나고 나면 나중에 마음에 안 드는 사진 때문에 되게 속상해합니다. 그래서 무조건 작가님한테 어, 걱정되는 사람은 미리 스튜디오 한번 방문해도 괜찮아요. 방문해서 나는 사진 이렇게 찍고 싶은데 이렇게 미리 뭐든지 미리미리 준비가 백 번에도 백 번 준비하면 피해를 안 보듯이 무조건 여러분이 쫓아가서 스튜디오나 메이크업 미리 한 번 정도 상담 받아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다. 천만 원 갖고 해결할 거 이백만 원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사전에 신부님들이 상담 한번 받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 내 동영상을 꼭 참고하세요. 내가 지금 동영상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 내용이 웨딩드레스, 메이크업, 스튜디오 촬영, 스드메 준비를 가장 완벽하게 할 수 있는 걸 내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유통까지. 웨딩드레스 한 벌 만들면 천 번 입어지니까 여러분이 결혼하는 날, 촬영하는 날 같은 드레스 입으면 좋은 사람도 있지만 내가 오늘 웨딩드레스 입은 게 육 개월 있다가 내가 이 드레스를 입기 위해서는 누군가가 육십 번 입은 드레스를 내가 입는 거고 십 개월이면 백 번 입은 드레스를 내가 입는 거니까 어떻게 해요? 촬영 드레스, 결혼 드레스 구분되어 있는 업체가 좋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정보가 여러분들한테 엄청 좋은 정보니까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이제 그 스튜디오 촬영은 그렇게 하고, 그 스튜디오 촬영은 select할 때 그 select하는 사람이 말빨이 엄청 셉니다. 이 사람들이 장난 아니에요. 신랑 신부 같이 가면 신랑 신부 가운데 놓고 신부님이 어머 사진 너무 잘 나와서 고르기가 어렵네 이러면 막 백 매도 골라놓습니다. 그럼 이십 매는 가격에 포함되어 있는 거고 패키지 가격에 포함되어 있는 거고 팔십 매 추가하죠. 삼팔 이십사 이백사십만 원.
이럴 때 신부님들이 줄이지 않고 오빠 신랑분한테 물어보면 신랑들이 난감해하죠. 그럼 웨딩 플래너 출신들 그 select하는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은 뭐 삼백 만 추가해요. 이렇게 당연스럽게 얘기하니까 신랑이 쫌팽이 소리 듣기 싫으니까 거기서 얼떨결에 어, 해 해놓고 추가비 왕창 바가지 쓰고 나가서 밥 먹으면서 둘이 싸우는 거죠. 뭐 싸우면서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이제 뭐 네가 하라 그랬잖아, 네가 했잖아. 그러면 이제 나 같은 사람한테 부탁하는 거예요. 깎아달라고. 나는 방법이 없어요. 성인들이 계약한 건 내가 중간에 다 보고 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신랑이 추가했다고 나한테 보고하는 거 아니잖아요. 내가 미리 알았으면 아 신랑분 아 바로 연락해서 좀 조절하세요. 이거 너무하지 이렇게 말해줄 텐데 이미 하루 이틀 지나서 나한테 말하면 나도 방법이 없다는 거 참고하시고 너무 분위기에 들떠가지고 추가 많이 하지 마세요. 원보 씨디 사는 사람들이 무슨 그 추가를 많이 합니까? 액자 추가는 내가 찬성 박수를 쳐줍니다. 하지만 절대 매수 추가는 신중하세요. 그리고 신혼여행 갔다 와서 어, 스냅 많이 찍어가지고 올 텐데 그 사진 다 어떻게 처리하려고 그렇게 많이 추가하십니까? 그리고 그 무거운 액자, 아, 앨범 어떻게 자주 보기 위해서 결혼하고 나서 안 본대잖아요. 신중하게 말합니다. 그리고 이 신부님들, 이 동영상 보시는 분들은 절대 신랑하고 상의하세요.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이혼율이 없고 알뜰하게 결혼하면서도 잘 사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교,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더 기도를 합니다. 기도를 해서 알뜰하게 진짜 합니다. 라팔 웨딩에는, 오띠모 웨딩에는 종교인들이 많이 오세요. 왜 알뜰하게 하는 사람들? 왜? 나는 바가지 함수니까 너무 순수하고 좋잖아요. 그래서 결혼 준비는 교회 다니는 사람처럼 알뜰하게 하시길 바라고, 즉 금리가 엄청 올라가고 있고 내년도 힘들고 후년도 힘들고 어차피 요즘 월세를 시작하는 커플이 많기 때문에 살만한 데는 강남에서는 대부분 이백오십, 삼백이고 지방에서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신혼부부가 중고 신부도 아니고 새 신부가 나쁜 집 가서 살고 싶겠습니까? 최소 이삼백만 원 내고 월세 살아야 되는 입장이 될 텐데 어쨌든 결혼 준비 아껴야 됩니다. 라팔 웨딩 또는 오띠모 웨딩에서 여러분 결혼 준비 파격적으로 시중가격 반, 반 갖고 할 수 있는 업체니까 생각해서 라팔 웨딩 선택하기 바라고요. 마지막 본식사진 업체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외부 스냅을 하는 분들이 있는데 인터넷으로 돌아다니고 있는 본식 업체는 믿지 마세요. 괜찮은 업체도 많지만 이 혼자 하는 업체는 나중에 망하면은 여러분이 그 찾을 방법이 없어요. 그 사람을 찾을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스드메 패키지에서 업체를 선택한 사람들은 스드메 패키지 그 작가가 나오면 현장에서 삼에서 오만 원 팁을 주세요. 잘 부탁한다 그러면 원래 이 앨범에 담길 사진이 오백 컷만 찍으면 되는데 이 팁 삼만 원에서 오만 원을 주면 이 사람들이 막 천 컷 이상 찍어줍니다. 그래서 그 많은 사진 찍어주기 때문에 주는 만큼 뽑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외부 사진 걱정하시는 분들은 패키지 사진에서 그 본식 업체한테 알바생을 하나 더 추가해서 십만 원 주고 추가라든가 아니면 그것도 내가 볼 땐 낭비예요. 작가님한테 그냥 한 오만 원 더 집어주고 또는 삼만 원 집어주고 잘해주세요 부탁하는 게 훨씬 더 좋은 결과가 나온다는 거 참고하시고, 그리고 어, 끝으로 풀 패키지 마지막으로 설명드리고 마무리할게요. 라팔 웨딩에서는 프리미엄 신상 웨딩드레스 보장, 부원장이나 원장급 메이크업 보장, 스튜디오 원보 씨디, 기타 등등 결혼한 날까지 본식 사진까지 다 해서 프리미엄 패키지가 백십구만 원, 도우미 비용 다 포함해서 백구십구만 원. 여기엔 나만의 웨딩드레스 입고 싶은 사람은 최저 이십에서 백만 원을 내면, 어, 삼백구십구만 원으로 나만의 웨딩드레스 프리미엄급으로 입을 수 있고, 또는 이십만 원은 좀 깔끔한 드레스인데 깔끔한 드레스를 입게 되면은 이백십구만 원 정도면, 어, 또 나만의 웨딩드레스 입을 수 있으니까 웨딩드레스 욕심 많거나 스드메 준비 고민 많은 사람들, 라파엘 웨딩은 비싼 사람 오지 마시고 알뜰한 사람, 나랑 생각이 맞으면 됩니다. 나는 돈보다는 알뜰하게 결혼 준비해서 잘 살길 원하는 사람들이 나를 찾아와서 계약했을 때는 박수를 쳐줍니다. 아, 저 사람들 행복할 것 같구나. 근데 허황된 이상한, 음? 이상한 논리를 갖고 오는 신랑 신부 보면 나는 상담하고 계약을 안 받는데요. 나는 내 드레스 입고 둘이 헤어지는 사람 드레스 해주고 싶지 않아요. 나는 둘이 잘 살 수 있는 사람만 해주고 싶기 때문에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동영상 촬영해서 결혼 준비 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내 말에 공감하는 사람만 오십시오. 그리고 이 글은, 이 동영상은 꼭 신랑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실, 신부님보다는 신랑들이 소비, 가짜 후기 올리는 업체를 판별하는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저는 신랑들이 많이 보고 알뜰 결혼해서 잘 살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